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새벽에 이사야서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이사야서는 구원과 회복, 심판의 메시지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학자는 이사야서를 향해서 성경 66권을 압축해 놓은 성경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부터 함께 살펴보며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께 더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용 관찰 1번을 보겠습니다. 1번입니다. 이사야는 남유다 백성의 반역이 어떤 존재보다 못하다고 비유합니까? 우리가 방금 읽은 이 3절 말씀을 보면 이사야는 굉장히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물에 비유하여 설명을 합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동물보다 더 못한 존재로 비유하고 있죠. 동물들은 은혜를 알지만 지금 이 백성들은 모른다고 말합니다. 짐승들은 키워준 주인을 알고 따르지만 백성들은 지금 전혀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 굉장히 상태가 심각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더 무서운 말을 선포합니다. 내용 관찰 2번입니다. 이사야는 심판받아 황폐해진 남유다 땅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하나님께 되돌이키지 않는 유다와 백성들은 완전히 망하게 됨을 선포합니다. 땅이 다 황폐해졌고 불에 타고 타고 더 이상 볼 것이 없게 됩니다. 더군다나 약속하셨던 이 땅은 이방인들의 소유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 하나님과 맺었던 이 언약의 파기로 인해 모든 것이 다 황폐화되고 모든 것이 다 빼앗겨버린 슬픔과 고통, 아픔과 눈물만이 남은 유다 땅을 비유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한번 한 가지 궁금한 것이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되었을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신을 차리지 못할까요? 3번 연구와 묵상에서 살펴보겠습니다. 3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왜 하나님께 심판받았음에도 계속해서 반역합니까? 지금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완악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읽은 이 1장의 배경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 본문의 배경은 앗수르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앗수르를 물리쳐 주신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들을 살려 주셨죠. 그렇다면 이 백성들은 하나님만 믿고 따르고 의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죄로 인해서 멸망 직전까지 갔지만 그들은 되돌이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끝까지 정신 차리지 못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절에서 지금 이렇게 표현합니다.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왜 더 혼날 짓을 하느냐? 머리가 병들었다는 것은 목숨을 잃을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백성들을 되살리기 위해 매를 드셨지만 그들은 조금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사랑의 매를 깨닫지 못했고 오히려 더 삐딱해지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볼까요? 2절 함께 읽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2절을 보면 이 자녀로 비유를 합니다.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너무나 아픈 표현이긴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폐륜아로 보고 있습니다. 너무나 마음 아픈 본문이죠. 이런 백성들을 보면 무엇을 느낄 수 있을까요? 4번 느낀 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죄악에 빠져 온 땅이 황폐해졌음에도 여전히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먼저는 이 질문을 보고 또한 이사야서 1장을 묵상해 보는 가운데 저 스스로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보았습니다. 끊임없이 죄에 빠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건 아닌지 한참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성경시대 이 당시에 살고 있고 백성들을 봤다면 우리는 어땠을까요? 정말 답답하지 않았을까요? 아니, 그렇게 살려주고 그렇게 회복해주고 그렇게 목숨을 건져주었는데도 아직도 은혜를 모른단 말이야? 이런 배은망덕한 백성들 같으니라고 우리가 그 사람들을 향해, 백성들을 향해 손가락질할 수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사랑하는 자녀가 순종하지 않습니다. 바르게 키우기 위해 사랑의 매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며 더욱더 반항하고 더 밖으로 튀어나갑니다. 마음이 찢어질 듯 아프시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결코 그 문제를 그냥 넘어갈 수 있지 않습니다. 상처투성이고 너무 아파서 죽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입을 열지 않고 버팅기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속상하고 아프실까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은 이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이사야서 1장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는 버티지 않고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내려놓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5번입니다. 하나님께서 돌이키기를 재촉하심에도 여전히 외면하고 있는 내 죄악은 무엇입니까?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 기도로 이 지금 예배를 준비하면서 이 질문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셨고 머릿속으로 답을 내렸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 어떤 죄를 가지고 있든지 간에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 그 죄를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전지하신 하나님은 내가 이미 고백하지 않아도 우리의 죄, 나의 죄를 이미 알고 계십니다. 고백하지 않아도 알고 계시는 그분께서 우리가 그 죄의 문제를 직접 들고 나와서 고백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시 회개하고 다시 돌이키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는 거죠. 회개는 우리가 일평생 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날마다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 연약해서 날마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 죄를 가지고 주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죠. 그럴 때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괜찮아, 용서해 주시며 우리를 보듬어 주실 것입니다. 세상 그 어떤 흉악한 죄라도 큰 죄라도 주님 앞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만 그 죄의 문제를 가지고 나가 숨기지 않고 죄를 바라보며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5-1번입니다. 더 늦기 전에 하나님께로 돌아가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먼저 스스로를 반드시 돌아봐야 합니다. 내 스스로 나 자신을 돌아보기 위해서는 내 생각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나를 돌아봐야 합니다. 말씀의 거울을 비춰 나의 모습이 어떠한지 분명하게 파악한 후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통한 깨달음이 없이는 나의 문제, 나의 더러움을 정확하게 볼 수 없습니다. 빛과 어두움은 공존할 수 없듯이 빛 대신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우리는 말씀을 통해 죄의 문제를 깨닫고 그 죄를 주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아까 함께 찬양했던 200장 찬송을 보면 후렴 가사 그런 가사가 있죠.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이 귀한 말씀이, 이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 자신을 바로 보아야 우리는 그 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날마다 삶 속에서 일어나는 영적 전쟁에서 우리는 이겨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가운데 승리와 회복이 주어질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죄를 깨닫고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께 돌아가 우리의 삶이 깨끗하게 회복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